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는 패트릭 브링리가 쓴 에세이 형식의 책으로 그의 경험과 생각을 통해 미술관 경비원의 일상과 미술에 대한 철학적인 고찰을 다룹니다. 이 책은 작품들과 함께 그들의 이야기와 메시지를 전달하며 미술관에서의 경험을 통해 인간 본성과 삶의 미학적인 면을 탐구합니다. 브링리의 통찰력과 재치로운 서술은 독자들에게 미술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경험시켜줍니다. 책은 경비원인 패트릭 브링리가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의 경험을 토대로 한 에세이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술관에서 보호자이자 관람자들과 작품들 사이 다리 역할을 하는 경비원의 시선을 통해 브링리는 그들의 일상과 고민, 미술에 대한 사색 등을 풀어냅니다. 작가는 미술 작품을 관찰하면서 느꼈던 감정과 인생의 성찰을 통해 독자들에게 미술의 심오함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미술과 인간의 삶 사이의 깊은 연결고리를 통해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이 미술 작품처럼 아름다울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삶 속의 작은 것들을 통해 행복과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중요성을 전합니다. 에세이로서 쓰여져서 쉽고 거부감 없이 읽을 수 있는 책으로 누구나 나도 글을 쓰고 책을 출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희망을 전해준 책이었고, 순간순간의 경험을 글로 남김으로써 기록이 추억으로 남는 신비로운 경험을 독자들에게 선사합니다. 2월에 읽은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짧은 요약이었습니다.